안녕하세요. 여러분이 보내주신 자료들 오늘도 깊이 있게 한번 파헤쳐 보겠습니다. 자, 오늘은 미국 상원에서 통과된 스테이블 코인 관련 법안, 이른바 GENIUS 법안에 대해서 이야기 나눠볼게요. 이게 미국 최초의 포괄적인 연방 규제안이라고 하죠?
네, 맞습니다. 규모가 뭐 한 2,500억 달러 정도 되는 스테이블 코인 시장인데요. 여기에 정말 큰 영향을 미칠 법안입니다.
2,500억 달러요? 와.
네, 특히 이게 66대 32, 상당한 초당적 지지로 통과되면서 더 주목받고 있는 거죠.
이야, 초당적 지지라니 그건 진짜 이례적이네요. 그럼 오늘 저희는 이 법안 도대체 뭐가 핵심이고 이게 암호화폐 시장 전체 그리고 더 나아가서 여러분께 어떤 의미가 있는지 좀 명확하게 짚어보겠습니다.
네, 좋습니다. 관련 전문가 분석 자료들을 토대로 한번 쉽게 풀어가 보죠.
자, 그럼 바로 본론으로 들어가 보죠. 시장이 이 법안 소식에 꽤 긍정적으로 반응했던데 어떤 조항들 때문일까요?
역시 가장 큰 건 그 안정성 확보 부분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스테이블 코인은 무조건 미국 국채나 현금 등가물 같은 아주 고품질 유동자산으로만 1대1 완전 담보를 해야 한다는 거죠.
아, 1대1 담보요?
네. 그리고 발행하는 회사들은 AML, 그러니까 자금 세탁 방지, 그리고 CTF, 테러 자금 조달 방지 규정도 아주 철저하게 지켜야 하고요.
아, 그런 불법 자금 흐름을 막는 국제 규정들이죠. 그게 다 적용되는군요.
그렇죠. 결국 투명성을 높이고 혹시 모를 depegging 사태, 그러니까 1달러 가치를 잃는 사태를 막고 소비자를 보호하겠다는 의지가 강하게 보입니다.
그럼 그 스테이블 코인을 발행하는 회사들, 발행자에 대한 규제는 구체적으로 어떻게 달라지나요?
결제 스테이블 코인이라는 개념을 이번에 명확하게 딱 정의를 했어요. 그리고 이걸 발행하려면 은행하고 거의 비슷하게 라이센스를 받고 감독을 받도록 했습니다.
은행처럼요.
네, 중요한 건 이걸 투기성 자산이랑은 확실히 구분하고 연방증권이나 상품 규제에서는 제외했다는 점이에요.
아, 그럼 뭐 리플의 RLUSD나 아니면 은행들이 직접 스테이블 코인 발행하려고 준비하던 곳들은 불확실성이 진짜 많이 줄어들었네요.
그렇죠. 규제 방향이 명확해지니까요.
근데 이런 규제가 시장 전체에는 어떤 파급 효과를 가져올까요?
자, 여기서부터가 진짜 흥미로운 지점인데요. 어떻게 보면 규제 프리미엄 현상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규제 프리미엄이요?
네, 그러니까 이 높은 기준을 맞추지 못하는 스테이블 코인들은 앞으로 미국 시장에서 활동하기가 좀 어려워질 수 있다는 거죠. 그럼 자연스럽게 사용자나 기관 투자자들은 아무래도 규제를 잘 지키는 좀 더 안전하다고 여겨지는 스테이블 코인으로 몰리겠죠.
아, 그렇죠. 안전한 곳으로 돈이 몰리는 건 당연하니까. 그럼 기존 스테이블 코인들 시장 점유율에 좀 변화가 생길 수도 있겠군요.
네, 충분히 가능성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이 준비금을 주로 미국 국채로 채우게 되니까 미국 국채에 대한 새로운 수요가 생길 거라는 분석도 있고요.
오, 국채 수요 증가?
더 크게 보면요. 이 법안은 사실 디지털 경제 시대의 달러의 영향력을 계속 유지하고 강화하려는 미국의 어떤 큰 그림, 전략적인 목표와도 연결되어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아, 달러 기반 스테이블 코인을 제도권 안으로 끌어들여서 글로벌 디지털 자금 흐름에서 달러의 힘을 더 키우려는 거군요.
그렇죠. 다른 나라들의 디지털 화폐 움직임에 대응하는 측면도 있고요.
그래서 시장이 그렇게 즉각적으로 반응했군요. 법안 통과 소식 나오자마자 비트코인 가격이 막 4개월 만에 최고치 근처까지 오르고 다른 주요 코인들도 다 같이 올랐잖아요.
네, 맞아요.
이걸 단순히 뭐 가격이 올랐다 이렇게만 볼 게 아니라 어쩌면 시장이 드디어 규제 명확성이라는 것에 가치를 매기기 시작했다. 뭐 이렇게 해석할 수도 있겠네요.
어우, 정확히 보셨습니다. 사실 그동안 기관 투자자들이 이 암호화폐 시장에 들어오는 걸 가장 망설였던 이유 중 하나가 바로 그 규제 불확실성이었거든요.
그렇죠. 워낙 변동성도 크고 뭐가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네. 그래서 이번 법안 통과를 업계에서는 막 큰 승리다, 이렇게 평가하는 거고요. 스탠다드 차터드 같은 큰 기관들도 이런 규제 진전이 기관들의 참여를 더 촉진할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확실히 기관 자금이 들어오면 뭐랄까 시장 유동성도 훨씬 좋아지고 장기적으로는 변동성도 좀 줄어들 수 있겠네요.
네. 그리고 더 나아가서 좀 더 정교한 금융상품 개발로도 이어질 수 있겠죠.
혹시 이게 요즘 많이 이야기하는 탈중앙화 금융, DeFi랑 전통 금융, TradFi를 연결하는 그런 역할도 할 수 있을까요?
아, 충분히 가능성이 있습니다. 이 규제된 스테이블 코인이 일종의 다리가 되는 거죠. 기관들이 DeFi의 높은 수익률이나 아니면 RWA, 그러니까 실물자산 기반 토큰 있잖아요. 부동산이나 채권 같은 거.
네네, RWA.
거기에 좀 더 안전하게 접근할 수 있는 통로가 될 수 있다는 겁니다. 규제를 지키는 on off-ramp, 그러니까 현금과 암호화폐를 바꾸는 통로 역할을 하면서요. 반대로 또 DeFi나 RWA 활용도가 높아지면 그게 다시 규제된 스테이블 코인 수요를 늘리는 이런 선순환 구조도 기대해 볼 수 있죠.
바꿀 수도 있는 거네요. 그럼 이런 변화 속에서 우리가 좀 눈여겨볼 만한 프로젝트들은 뭐가 있을까요? 분석들을 보니까.
네, 몇 가지 주목해 볼 만한 영역들이 있죠. 일단 시장 전체 신뢰도가 올라가니까 비트코인 BTC는 기관 자금 유입의 첫 관문 역할을 할 수 있을 거고요.
그렇죠. 상징성이 있으니까.
네. 그리고 이더리움 ETH 같은 경우는 DeFi 생태계의 중심이니까 규제된 스테이블 코인 사용이 늘면 당연히 수혜를 볼 가능성이 높죠.
DeFi 활성화 기대감이 있겠네요.
네. 그리고 자체적으로 규제 준수 스테이블 코인 출시를 준비 중인 리플, XRP 같은 경우도 시너지가 기대되고요.
또 솔라나, SOL처럼 빠르고 수수료가 저렴한 블록체인은 결제용 스테이블 코인 플랫폼으로서 매력이 커질 수 있습니다.
아, 솔라나의 속도와 비용이 장점이 되겠군요.
네, 그렇죠. 마지막으로 체인링크 LNK 같은 오라클 프로젝트들, 그러니까 외부 데이터를 블록체인으로 가져오거나 준비금 증명 같은 걸 제공하는 곳들은 이런 규제된 스테이블 코인이나 RWA가 많아질수록 역할이 더 중요해지겠죠. 수요가 늘어날 수 있습니다.
와, 정말 다양한 분야에 영향을 미치네요. 근데 전문가님, 이게 마냥 좋은 소식만 있는 건 아닐 것 같은데요. 아직 넘어야 할 산도 좀 있지 않나요?
아, 네, 맞습니다. 아직 축포를 터뜨리기는 좀 이릅니다. 몇 가지 아주 중요한 고려사항과 잠재적 위험 요인들이 남아있어요.
어떤 것들이죠?
일단 가장 큰 건 이 법안이 상원만 통과했다는 겁니다. 아직 하원 심의가 남아있고 또 대통령 서명까지 받아야 최종 법이 되는 거거든요.
아, 하원 분위기는 좀 다른가요?
이 둘을 어떻게 조율할지, 그 과정에서 최종 내용이 어떻게 바뀔지는 아직 좀 지켜봐야 합니다.
그렇군요. 내용이 달라질 수도 있겠네요. 또 다른 우려는 없나요?
구체적인 우려들도 좀 있는데요. 우선 일각에서는 불법 자금 조달을 막기 위한 조치가 여전히 좀 부족하다. 그래서 국가 안보에 위협이 될 수 있다는 비판도 있고요.
자금 세탁 방지 관련 우려군요.
네, 또 하나는 금융 안정성 문제인데요. 만약 아주 큰 은행이 스테이블 코인을 발행했는데 여기에 문제가 생기면 이게 전통은행 시스템 전체의 위험을 퍼뜨릴 수 있다는 걱정입니다. 뭐 뱅크런 같은 사태가 스테이블 코인 시장에서 나면 그 준비금으로 쌓아둔 국채 시장에도 영향을 줄 수 있고요.
와, 그럴 수도 있겠네요. 파급력이 상당하겠는데요.
그렇죠. 그리고 뭐 해킹 같은 기술적인 수탁 위험은 여전히 남아있는 문제고요. 정치적인 영향력 문제 같은 것도 제기되고는 있습니다.
네, 참 고려할 게 많네요. 자, 그럼 오늘 이야기를 좀 정리해 보겠습니다. 이 GENIUS 법안은 미국 스테이블 코인 시장의 규제 명확성을 가져다주는 정말 중요한 한 걸음인 것 같습니다. 특히 기관들의 신뢰를 높이고 전통 금융과 이 디지털 자산 시장을 연결하는 그런 다리 역할을 할 잠재력이 커 보이고요.
네, 맞습니다. 그래서 규제를 잘 따르려는 발행사들이나 관련 블록체인 기술, DeFi 프로젝트들, 또 관련 인프라를 제공하는 기업들에게는 분명 좋은 기회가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방금 말씀해 주셨듯이 이게 아직 입법 과정이 다 끝난 게 아니고 또 간과할 수 없는 여러 위험 요인들도 분명히 존재한다는 점, 이걸 꼭 기억해야겠네요.
그래서 투자 관점에서는 개별 프로젝트의 기본적인 가치, 그러니까 펀더멘탈이나 규제를 얼마나 잘 따르려고 하는지 이런 의지 같은 걸 꼼꼼히 보셔야 하고요. 분산 투자의 중요성은 아무리 강조해도 지나치지 않죠.
네, 맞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여러분께 이런 질문을 하나 던져보면서 마무리할까 합니다. 이 GENIUS 법안은 어떻게 보면 기존 금융 시스템의 틀 안에서 스테이블 코인을 관리하고 통합하려는 시도잖아요. 그렇다면 앞으로 이 법안이 직접적으로 다루지는 않는 완전히 탈중앙화된 형태의 알고리즘 기반 스테이블 코인들이 만약 계속해서 발전하고 부상한다면 이 새로운 규제 환경에 과연 어떤 도전 과제를 던져주게 될까요?
이 질문에 대해 한 번쯤 생각해 보시면 좋겠습니다.